인사합시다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도전할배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우리 아내와 함께 열한 번째 연습을 한 후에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. 예, 오늘은 오른쪽 사 쪽에 짧은 볼, 긴 볼 처리하는 연습을 하고 예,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어떻게 하시려고 합니까?
짧은 볼, 긴 볼 안 해봤는데 뭐 한번 해보죠.
예, 그리고 게임은요?
게임은 오늘 기필코 이길 수 있도록.
예, 예, 도와줘요?
네. <laughs>
<laughs> 아니, 본인이 게임을 잘할 생각을 안 하고 <laughs> 나한테 도와달라고 하네요. 알았습니다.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.
네.
잘해보세요.
네.
예, 그러면 이제 시작합니다. 화이팅! 긴 볼이 오면 그냥 이렇게 딱 치고 짧은 볼이 해보세요.
네.
아까 발이 들어가면서 해보세요.
네.
예. 보세요. 그렇게 말고요. 땅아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치듯이 그렇게 말고 이렇게. 좋아. 다시. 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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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좀 더 타보면서. 그렇죠? 다시. 잘하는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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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한 번만 더 하고. 잘했어. 자, 이제 게임을 합시다. 차려, 경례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네, 제가 먼저 자, 첫 세트 플레이.
나이스.
구 대 영, 구 대 일, 구 대 이,
그거 아니야. 이건 잘못 넣은 거야. 서브 아니야. 서브 아니야.
구 대 삼, 서브예요.
서브 아니야.
구 대 사,
오케이.
십 대 사, 구 대 오, 십 대 육, 십 대 칠,
아, 안 돼.
십 대 팔,
아.
십 대 구, 십 대 십 듀스.
와! 아!
십이 대 십, 일 세트 제가 이겼습니다. 화이팅!
파이팅!
구 대 영. 십 대 영.
오케이.
십일 대 영으로 일 세트 무참히 졌고요. 삼 세트 플레이. 팔 대 일.
아, 좋아, 좋아.
구 대 일.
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십 대 일. 십일 대 일로 삼 세트 아내가 이겼습니다. 사 세트 플레이.
좋아.
구 대 영. 구 대 일. 구 대 이.
아하하. 화났습니까?
십 대 이. 화이팅!
죄송합니다.
십일 대 이로 삼 대 일 오늘 우리 아내가 아주 좋은 성적으로 저를 이겼습니다.
봐줬습니까?
아니에요. 아, 대단한 실력인데 그동안 많이 늘었나 봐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.
<laughs>
야, 나도 좀 더 이제, 아, 열심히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즐거웠어요?
네.
예. 아, 오늘도 도전할배 아내와 함께하는 운동 탁구. 예. 비록 제가 졌지만 너무 즐겁습니다. 아주, 아, 땀도 잘 나고 운동도 잘 되고 너무 좋은 상쾌한, 예, 하루입니다. 우리 아내도 한 말씀 하시죠.
네, 어, 제가 계속 졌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기필코 이겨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가볍게 이겼습니다.
아, 예. <laughs> 이제 열한 번 게임을 해가지고, 어, 제가 일곱 번 이기고 네 번 이겼습니다. 예, 아직도 제가 칠 승 사 패.
네.
아, 종합 점수는 제가, 아, 월등합니다.
네.
예, 더 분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
그럼요.
<laughs> 예, 오늘도, 예, 이렇게 탁구 저희가, 아, 부부가 함께하면 좋은 운동 했습니다.
<laughs>
예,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여러분들도 건강하게, 예, 운동하시면서 행복한, 예, 가정 부부생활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히 계세요.